사는 매니아 일이삼호입니다. 네, 오늘은 성호 형이 운영하시는 해후에서 출시한 마술 앱을 활용한 마술을 찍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 있고요. 오늘 관객은 마가성이 나왔어요. 형 인사하세요.
예, 열한 번째 인사하는 마가스입니다.
형, 제가 지금 카드 한 장을 가져왔는데 이건 제가 조금 이따 보여드릴게요.
네, 네,
그리고 네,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오십이라는 카드가 말고 무작위로 지나가고 있어요. 여기서 제가 한번 콕 누르면 카드 한 장이 이렇게 멈춰지면서 선택하게 되는데, 형은 우선은 일단은 숫자 선택할 거예요.
네, 네.
근데 너무 크면은 또 길어지니까 일에서 십 사이 정도 숫자를 생각할 건데요. 아니, 수-, 선택할 건데요. 예를 들어서 뭐 오를 선택했다. 일단 누르고 마음속으로 오, 사, 삼, 이, 일 한 다음에 눌러서 이렇게 선택하는 거예요. 물론 세는 거는 들리면 안 되죠. 제가 알 수도 있으니까 마음속 세야 됩니다. 근데 또 막상 선택하고 하면은 이제 사람들이 삼이나 칠 같이 예상 가능한 숫자를 선택한 경우가 되게 많아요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지금 제가 일에서 십까지 카드 이렇게 다 준비했습니다. 이 카드를 제가 섞어주도록 할게요. 그리고 이 중에서 하나 선택하신 거예요. 그럼 어떤 숫자 선택할지 저도 모르고 형도 모르시게 되는 거죠. 그렇죠?
왜 이래?
이해하셨죠?
래핑이야?
제가 한 장씩 이렇게 쭉 지나갈 건데요. 원하실 때 멈춰주시면은 여기 있는 카드 보여드릴게요. 아셨죠? 원하실 때 멈춰주세요.
스탑.
더 가셔도 됩니다.
여기서 할게요.
여기서 괜찮으신가요? 이 카드 괜찮으신가요?
네,
알겠습니다. 숫자 사-, 기억해주세요. 저 안 볼게요.
네, 네, 기억했어요.
카메라도 다 봤나요?
네.
알겠습니다. 네, 필요 없습니다.
유후!
그럼 지금 숫자가 머릿속에 있는 상태죠.
네,
제가 뒤돌아서 있는 동안 누르시고 아까 마찬가지로 숫자 세시다가 이렇게 누르시면 됩니다. 알았죠?
네,
저 안 볼게요.
네, 했습니다.
카드 기억하셨나요?
네,
어, 핸드폰 전화 눌러서 제가 볼 수 없게 해주세요.
네, 됐습니다.
이제 봐도 되나요?
네.
그럼 지금 완전히 무작위로 카드 한 장이 선택된 상태예요.
그쵸. 와, 여기까지 처음이다.
이거 정말 마약인데, 정말 마약인데, 만약에 제가 미리 한 이 카드가 지금 고르신 카드와 일치하면은 신기할까요?
오, 신기할 것 같아요.
무슨 카드였어요?
시파트.
보시면은 십 하트입니다.
本当にすごい ですね。
아, 그래요. 지금 보여주시면은, 지금 이렇게 보여주면 아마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 있어요. 얘, 얘 손, 얘 손 왜 이러느냐. 형 처음에 막 고르신 숫자 있죠? 분명히 마음대로 골라셨죠? 그 숫자 몇이었어요?
사요.
보시면
本当に
숫자까지
일, 이, 삼 번, 일, 이, 삼 번 大好き。
이렇게 준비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
すごい。